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휴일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저도 집에서 좀 푹 쉬다가 이제 저녁에 외식하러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8월 16일인데요. 올여름 휴가는 오늘 저녁 이렇게 외식으로 올여름 휴가를 <laughs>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저는 간단하게 어저께 8월 15일 쉬고 오늘 쉬고 내일 쉬고 그래가지고 휴가를 끝내려 합니다. 지금 여기는 범어사 올라가는 일방통행로입니다. 범어사 길입니다. 오, 태양이 역광. 드라이브 코스죠. 데이트하기 좋은 드라이브 코스. 카 데이트. 현재 시간은 오후 5시 50분 됐고요. 범어사 정상, 범어사 입구 정상을 넘어서 돌아 내려가면
전방에 낙석 지역입니다.
가끔 우리 외식하는 데가 있어요. 오리 불고기를 참 잘해주는데 오랜만에 그 집에 갑니다. 지장암자 들어가는 길. 자, 관문을 통과하고요. 저도 여기 오랜만에 오네요. 참 여기 자전거 타고 한 번도 안 쉬고 밑에서부터 저 위에까지 올라다니고 했는데. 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 범어사 입구 다 왔네요. 여기 범어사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계단. 범어사 와본 지 오래되신 분은 추억으로 한번 보시면 좋겠네요. 이게 이제 입구 내리막에 여기 회전교차로를 해가지고 조경을 멋지게 해놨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 참 옛날에는 여기 길가에 카 해가지고 커피 파는 데도 많고 했는데 날씨가 더워서 안 나왔나? 없네. 이런 데 쭉 해가지고 커피도 팔고 그런 집들이 많았었는데, 여기가 참 일방통행이었었는데 이제는 반대쪽에서도 올라오게 돼 있어요.
전방에 커브가 있습니다.
길이. 전에는 일방통행으로 해놨었는데 그 바람에 이 커피 그 차들을 다 못되게 해가 하는구나. 일방통행이 아니다 보니까.
전방에 내리막 도로 구간입니다.
자, 여기 먹거리촌 해가지고 상마마을 해놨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아, 여기 바닥에 잘 해놨네. 오랜만에 왔더니. 뚜뚜뚜뚜뚜뚜. 여기도 절을 새로 건축을 했더라고요. 범어사 뭐 다른 용도로 쓰는 절인지. 사찰 음식 연구소, 범어사 사찰 음식 연구소도 있고 뭐 그런가 봐요. 이름은 사자암. 사자암. 오, 승용차들이, 고급 승용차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 디디디디디디. 이 집입니다. 이 집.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구나. 이름이 손씨집이죠. 손씨집. 전부 휴가철이라 다른 데로 다 놀러가고 또 저녁 시간이고 이래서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여기 나무 그늘 밑에 여기 딱 대면 되겠네요. 이씨, 조용하네.
물이 줄줄 흐르는.
계곡 옆으로, 계곡 옆으로 모기 많지 않을란가?
물이 막 줄줄 흐르고.
일단 저 가서 시키고 절로 가야 되겠네. 여기 이렇게 방갈로가 많아요. 방갈로가.
몇 분이세요?
둘이에.
전화하셨어요?
아니,
그럼 저쪽으로 가시면.
여기에.
아니면 저 위로 올라가셔도 되고, 두 분이면 저 위로 올라가시면.
그 위에. 요도 물이 있고 참 좋은데.
아니에요.
요가 딱 좋은데, 요가. 저 위에 잘못 가면 모기도 있을 것 같은데. 요 앉을게, 그냥. 가까운데. 여기 좋네, 여기. 물도 있고, 경치도 보면서 맛있게 먹어봐야지.
껐어?
저기 주문해.
껐어? 여기 양념 한 마리 해주세요.
이렇게 방갈로도 많고, 예쁘게 조경물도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것도 담아놓고, 쭉 이렇게 손님 많을 때는 쭉 앉아가지고 이렇게 먹게 해놨어요. 지대가 좀 높아갖고 좋더라고. 공기도 좋고 경치도 좋고. 저 산 보이죠? 저 나무 사이로 이 산 능선, 이 능선으로 집에서 산책로로 걸어서 쭉 오면은 집에서 걸어서 와도 돼요, 여기. 그러면은 키로수로 한 4km 가까이 되려나? 산길로 쭉 따라오면은
예, 이거 갑니다.
그 정도 될 거예요, 아마. 날씨가 워낙 더워가지고 차 타고 왔지. 자, 고기 나왔습니다. 세팅 됐습니다. 오리 불고기 한 마리. <laughs> 이렇습니다. 밑반찬도 충분히 나오고요. 상추도 주고. 자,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서 휴가를 막바지 즐기겠습니다. <laughs> 여기 물도 있고, 오, 분재 소나무도 있고, 좋아요, 좋아요. 까만 모기가 서서히 출몰해가지고 <laughs> 모기향 피었어. 그게 단점입니다. 이게. 아, 맛있게 지글지글지글지글 이거 갑니다. 참 맛있습니다, 이게. 자, 뭐 콩나물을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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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 맛있게 잘 익은 것 같은데 한번 시식을 해봐야죠. 시식을 한번 해봅시다. 상추에 딱 싸가지고 마늘을 아까 여기 다 넣었으니까 마늘도 여기 하나 찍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아, 이 묵은지 이거하고 싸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묵은지 이거하고 딱 고기하고 딱 해가지고, 아, 이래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좋아요, 좋아요. 오리고기의 활용정점은 볶음밥 아니겠습니까? <laughs> 참 끝내준다. 야, 근데 양이 많은데 이거. 야, 또 1인분은 안 판다네, 공깃밥을. 볶음밥은. 그래서 두 개 시켰는데 양이 많을 것 같은데 맛있게 한번 볶아보겠습니다. 오, 양 많다. 아이고, 볶음밥 잘 볶아졌습니다. <laughs> 캠핑 온 기분으로 그냥 보자. 캠핑 온 기분으로 잘 볶아졌어요. 밑에 약간 눌어져 가지고 좋아요, 좋아요. 고소해. Good. 볶음밥은 살짝 눌어가지고 싹 일라야 되거든. 이걸 요래 딱 해갖고 같이 딱 누른 거하고 같이 먹으면 한 입 딱 들어가면 바로 끝내주거든. <laughs> 맛있어. 맛있어. 바로 이 맛입니다. 이 누른 거하고 같이. 아이고, 오리 불고기 한 마리 깔끔하게 해체하십니다. 아, 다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번 2025년 여름 휴가는 오리 불고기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멋진 휴가, 여름 휴가 추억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현재 시간은 6시 50 이제 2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가서 푹 쉬고 내일 오후에 일하러 나가서 모레 이천 물류창고 아침 9시 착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복순아 가자. 맛있게 먹었다.